요가를 할 때랑 안 할 때랑 몸무게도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뭔가 옷태가 다른 거예요. 그거를 요가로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쉽게 따라할 수 있는데 제일 많이 안 하는 동작이.
안녕하세요. 오늘도연의 이도연입니다. 저희 TWW 플래그십 스토어에서 요가 수업하고 있는 거 다 아시죠? 저도 요가 수업은 꾸준하게 하고 있는데요. 좋은 에너지를 여러분들과 오늘은 잘 나누고 싶어서 저희 선생님이 계시는 판교 블랭크 요가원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선생님이랑 집에서 따라할 수 있는 쉬운 동작들로만 구성해 봤으니까 선생님 바로 모셔서 같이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판교 블랭크 요가를 운영하고 있는 조윤영이라고 합니다.
<laughs> 옷태가 예쁘려면 좀 이렇게 어깨나 상체가 좀 예뻐야 되잖아요. 그럴 땐 어떤 동작을 하면 좋을까요? 집에서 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동작으로.
음, 쉽게 따라할 수 있는데 제일 많이 안 하는 동작이 이렇게 옆구리를 스트레칭 하는 거거든요.
음.
여기 갈비뼈 사이사이에는 공간들이 있잖아요.
음.
그 공간들을 조금씩 늘려주면서 여기만 많이 풀려도 몸통을 움직이고 숨을 쉬는데 훨씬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선생님, 저희 상체가 좀 예뻐지는 동작 한번 해볼까요?
우선은 상체가 예뻐지기 위해서는 내가 바르게 앉아있는 자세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음.
보통은 많이들 우리가 요렇게 골반을 뒤로 눕혀서 앉으세요.
음.
그러면 등도 더 굽어지고 갈비뼈는 더 들리기 마련이라서 골반을 잡고 요렇게 만지면 내 골반 뼈가 느껴질 거예요.
음. 음.
얘를 이렇게 일으킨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음. 다들 따라 하시네요.
그렇게 <laughs> 등을 이렇게 펴는 게 아니라 골반부터 요렇게 앉혀놓으면 자연스럽게 몸이 세워져요.
<laughs> 음. 음. 음.
여기 정수리에서 머리카락 하나가 요렇게 빠져나와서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살짝 앉아주시면 돼요.
음.
그 상태에서 숨 한번 크게 한번 마셔볼까요? 숨을 천천히 비워보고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코로 숨을 내쉽니다. 이제 눈을 한번 떠보시고
확실히 갈비뼈도 그렇고 뒤쪽이 확 열리는 기분이에요.
음, 맞아요. 이제 근데 거기에서 조금 더 하자면 우리 요 옆구리 갈비뼈를 좀 풀어볼 건데 우선은 아까처럼 편안하게 잘 앉으셔서 마실 때 팔을 옆으로 크게 원 그려보세요.
<laughs> 네. 음.
그 다음에 내쉬는 숨에 그대로 왼쪽으로 기울여 내려가셔서 왼손은 바닥을 짚고 오른팔은 귀 옆으로 쭉 뻗어줍니다. 이때 왼손으로 바닥을 밀어내서 왼 가슴을 정면 보게 들어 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팔은 우리가 어깨를 한껏 뽑아내기보다는 골반 앉혀진 애를 점점 더 오른쪽으로 더 기울여 주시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뻗어나간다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옆구리가 늘어날 거예요. 요 갈비뼈 사이사이 공간을 만든다는 느낌으로 가져가 보시고 팔은 뒤집지 말고 겨드랑이를 안으로 돌려서 살짝 손등을 보여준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보세요. 왼손으로 바닥을 가볍게 밀어내서 오른쪽에 한 번 더 체중을 실으시고 그대로 숨 쉽니다. 이때 이 상태에서 목이 많이 불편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고개를 돌려서 내 손을 보세요. 마지막 한숨만 더 깊게 들이마시고 호흡을 길게 내쉬어보세요. 그대로 정면을 바라보고 팔을 천장 향해 쭉 뻗으셔서 누가 잡아당겨준다는 느낌으로 올라옵니다. 그대로 팔을 다시 내려놓으시고 손등 허벅지 위에 올려두세요. 이제 다시 마시면서 손을 천장 향해 만세하셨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한번 기울여 내려가 봅니다. 오른손으로 바닥을 밀어내서 가슴을 정면, 그리고 왼쪽 엉덩이를 지그시 끌어내리면 골반에서부터 약간 자글자글한 느낌이 날 거예요. 이제 겨드랑이 보이지 않게 팔을 안으로 살짝 감아주시고 숨 크게 마셨다가 내쉬며 새끼손가락을 쭉 뻗어내 봅니다. 갈비뼈 사이사이 공간을 만든다는 느낌으로 호흡하시고 몸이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오른쪽 옆으로 내려가는 거에 주의 기울여 보세요. 어깨가 한껏 올라가 있다면 괜찮아요. 내쉬는 숨에 조금 더 힘을 빼주면 돼요. 목이 불편하면 바닥을 보시고 다음 마시는 숨에 올라옵니다. 그대로 만세하세요. 내쉬면서 팔을 크게 원그려서 내려놓습니다. 좀 어떠세요?
시원해요.
<laughs> 맞아요.
졸려요, 그리고. <laughs>
요가 할 때 졸리신 이유는 내가 지금 이완으로 잘 가고 있다는 증거라서 당연히 졸릴 수 있어요.
음.
저는 적어도 하루에 세 번 정도는, 그리고 한 번 하실 때 열 호흡 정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붓기를 좀 빨리 빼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동작이 있을까요?
우선은 어깨를 푸는 동작들을 한번 해보시면 얼굴 쪽에 붓기가 많이 빠질 것 같아요.
음, 음. 음.
팔을 요렇게 앞으로 나란히 해보시고 나의 왼팔이 위로 가게 팔꿈치에서 한번 크로스를 하세요.
음.
그리고 손바닥을 뒤집어서 오른손바닥이 천장 접어오시고 그대로 이제 이 팔꿈치 접은 오른팔을 손목까지 가지고 오세요.
음.
그래서 몸을 한껏 옆으로 돌렸다가 이제 요 돌린 몸을 정면으로 가져오시면서 내 올라간 어깨를 끌어내려 보세요.
음.
그냥 힘만 툭 풀어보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숨을 크게 마시고 숨을 내쉬고 하다 보면 어깨랑 등이 좀 뻐근하실 거거든요. 여기서 포인트는 손가락을 활짝 펴는 거예요. 그리고 지그시 당겨줍니다. 다시 팔을 앞으로 가져오셔서 위아래 바꿔서 접어서 반대쪽으로 한번 가져가 보시고 열 손가락을 활짝 펴세요. 몸을 한껏 돌렸다가 정면 바라보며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어깨 긴장을 툭 푸세요. 여기서도 좀 뻐근하게 느껴지는 등이 잘 호흡이 불어넣어지게 움직여봅니다. 그대로 앞으로 가지고 오셔서 팔을 크게 원그려서 자, 이번에는 오른 팔꿈치를 굽히시고 왼손으로 오른 팔꿈치를 잡으세요. 그래서 이 팔꿈치가 내 뒤통수 가운데까지 올 수 있게 당겨보시고 나의 오른손을 왼 어깨 혹은 겨드랑이를 터치해봅니다. 머리로 팔을 쭉 밀어내세요. 이때 우리 갈비뼈를 한껏 들어서 배를 내밀지 않도록 조금 주의하시면서 겨드랑이 늘어나는 느낌도 한번 살펴봅니다. 마지막 한숨만 더. 그대로 팔을 천장 향해 만세하셨다가 반대쪽 가볼게요. 왼 팔꿈치 굽혀서 오른손으로 왼 팔꿈치를 잡고 머리 뒤 가운데로 최대한 가져가 보세요. 나의 왼손으로 오른 어깨를 터치할 수 있다면 터치 한번 해보시고 머리로 팔을 밀어줍니다. 마지막 숨.
그대로 천장 향해 쭉 뻗으셨다가 팔을 크게 원그려서 내려보세요. 손등을 허벅지 위에 올려두고 두 눈을 지그시 감아줍니다. 두 팔에서 느껴지는 몽글몽글한 느낌 한번 느껴보세요. 눈을 천천히 떠봅니다. 좀 어떠세요?
계속 졸려요. <laughs> 선생님도 지금 혈색이 확 돌아오셨잖아요.
<laughs> 맞아요. 요렇게만 움직여도 여기 쫙 순환이 되는 느낌이 있어서 더 V라인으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저는 요가할 때 이런 기분을 느낄 때가 제일 좋아요. 졸릴 때. 정말 순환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쭉 되고 몸이 약간 야들야들해지거든요.
<laughs>
이렇게 딱 한 시간 수업하고 나면은 일할 때도 집중이 잘 되고 좋더라고요. 음.
도연 대표님이랑 어떻게 인연이 되셨는지.
도연 대표님이랑 인연은 제가 일하던 호텔 피트니스 센터에서 개인 레슨을 문의를 해주셔서 지금 대표님이랑 한 삼 년째 같이 레슨을 하고 있어요.
도연 대표님 요가 수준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선생님.
어, 몸을 정말 잘 쓰세요.
<laughs> 제가 제주도에 내려가서 전처럼 요가를 잘 못하고 있잖아요.
<laughs>
요가를 할 때랑 안 할 때랑 몸무게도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뭔가 옷태가 다른 거예요. 확실히 요가를 했을 때 내가 좀 더 옷 입기가 쉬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선생님, 그러면 여자들은 니트 입었을 때 팔이 좀 슬림해야 예쁘잖아요.
맞아요. <laughs>
이 팔뚝살은 근데 빼기가 쉽지 않으니까 좀 순환만 도와줘도 라인이 예뻐질 것 같아요. 그 방법도 궁금해요.
그것도 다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다음 시간에 한번 들어볼까요?
좋아요.
네.
<laughs>
<laughs>